식기세척기가 손설거지보다 물 사용량이 적다는 거 아세요? 식기세척기는 한번 사용할 때마다 약 칠 리터의 물을 사용하는데요. 손설거지하면 얼마나 사용할까요? 무려 사십 리터를 사용합니다. 식기세척기로 바꿔서 사용하면 연간 구천이백 리터의 물을 절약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식세기는 어떻게 구매해야 호구되지 않고 잘 살 수 있을까요? 딱 세 가지만 체크하면 됩니다. 용량과 설치 그리고 기능이죠. 식세기 용량은 일 회에 몇 명분의 식기를 세척할 수 있는지 나타내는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십이 인용 식기세척기라는 건요, 사 인 가구의 세끼 식사에 사용되는 식기를 세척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보통 일 인 가구의 경우 육 인용 식기세척기를 추천하고요. 삼 인 가구는 십이 인용이나 십사 인용을 추천합니다. 십이 인용의 경우 최대 구십사 개의 식기를 한 번에 세척 가능하고 프라이팬이나 냄비까지 한 번에 가능하니까요. 설치는 어떻게 고려하면 좋을까요? 공간이 절약되고 간편하게 설치하고 싶다면 바로 countertop이 딱이죠. 콘센트와 배수와 급수 호스만 연결하면 끝이니까요. 싱크대 하부장에 깔끔하게 설치하고 싶다면 빌트인 전용 식세기를 추천합니다. 가구장에 딱 맞아 깔끔하고 싱크대 걸레받이 높이에 맞게 설치할 수 있어요. 물론 싱크대 밖에 독립적으로 설치할 수 있는 freestanding 겸용 타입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기능이 중요할까요? 당연히 내 생활에 맞게 편리해야죠. 아이가 있는 집이면 위생이 제일 중요하게 고려될 테고요. 기름때까지 다 씻겨나가길 바란다면 세척력과 건조력을 고려하면 좋습니다. 무엇보다 수납이 쉬워야 한다면 선반 높낮이나 공간을 조절하는 기능을 꼼꼼히 고려하면 좋아요. 이제 식세기 전문가가 되었으니까 겁나 잘 팔리는 식세기 고를 준비되셨나요? 물도 아끼고 편하게 설거지하고 호구되지 않는 식세기만 리뷰했습니다. 전부 다 빌트인의 십이 인용 이상 식기세척기를 기준으로 리뷰했어요. 이제 시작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꿀팁 리뷰를 지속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삼성 비스포크 키친핏 식기세척기. 제일 먼저 리뷰할 식기세척기는 삼성 비스포크 키친핏입니다. 가격은 팔십만 원대예요. 디자인 영롱하지 않습니까? 비스포크 라인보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예쁜 건 못 본 것 같아요. 컬러도 이렇게 많아도 되나 싶어요. 이렇게 출연을 해주는군요. 컬러는 크게 네 가지 소재로 이루어졌는데요. 블링 블링한 광택에 화려함을 주는 글램 글래스 컬러가 있고요. 컬러는 총 일곱 가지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페닉스 라인 컬러는 세 옵션이 있고요. 주로 명품 가구에 많이 쓰는 컬러 조합인데요. 특히 매트한 수납장과 잘 어울립니다. 주방이 좀 더 따뜻한 느낌을 주고 싶다면 코탈 메탈 컬러가 좋습니다. 메탈의 컬러를 입혀서 구운 듯한 질감을 표현했는데요. 주방에 딱 잘 어울리는 컬러로 투 옵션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틴 글래스 컬러 라인이 있어요. 벨벳 같은 부드러운 광택이 느껴지고요. 스크래치에 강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맘 편히 사용할 수 있어요. 컬러는 투 옵션이 있습니다. 비스포크 라인의 가전이 많다면 이보다 더 잘 어울릴 수 없겠죠? 커스텀도 가능한데요. 컬러도 다양하고 소재도 다 달라서 도어 패널만 적용하면 새로 산 것 같은 느낌 가능합니다. 전부 강화유리가 적용되어서 파손이나 스크래치에 강한 것도 너무 좋고요. 기능을 살펴보면요. 칠십오 도의 고온 직수 세척이에요. 깨끗해지는 최적의 온도인데요. 세척할 때마다 신선한 물이 공급해주는 안심직수 세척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이보다 깨끗할 수 있을까요? 밥그릇에 밥알 눌러붙은 거 너무 싫지 않나요? 고춧가루나 빨간 양념 남은 건 어떻고요? 엄청 어렵다는 건 아니지만 박박 닦아야 하고 여간 귀찮고 짜증나더라고요. 이런 까다로운 설거지도 해결해줍니다. 스팀 불림 기능이 있기 때문이죠. 아기 식기도 신경 써서 관리할 수 있어요. 열탕 소독 코스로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세척 코스에 옵션 추가하면 고온 해벌 세척으로 더 깔끔해집니다. 살균 세척과 건조 기능이 있으니까 설거지 시작부터 끝까지 갑벽하네요. 자동 문열림 기능, 이게 중요합니다. 한번 써보면 이렇게 편했나 싶을걸요? 모든 세척 과정이 끝나면 자동으로 열려서 내부에 있는 공기와 외부에 있는 공기가 저절로 순환하게 되는데요. 더더욱 빠르게 건조되는 거죠. 밤에도 식세기 돌리고 싶다고요? 당연히 돌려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조용한데요. 소음이나 진동 부분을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이중차음재로 삼십이 데시벨의 저소음 구현했고요. 야간 코스가 있어서 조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대부분 써본 분들도 소음 부분에서는 걱정 없어서 엄청 만족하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오목한 그릇을 자주 쓰죠? 삼 단으로 된 수납은 편리한데요. 접을 수 있는 접시꽂이와 높이 조절이 가능한 식기 바구니라서요. 공간을 효율적으로 쓰기 좋아요. 하단은 웨이브 구조로 되어 있어서 물고임 현상도 줄어들도록 도와줍니다. 우리나라 식기에 최적화된 수납이네요. 이 제품은 걸레받이 절단 없는 설치라서 깔끔하게 설치하고 싶다면 딱이고요. 리폼 비용이 구매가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부담없이 설치할 수 있을 거예요. LG 디오스 식기세척기 이십오 년형 식세기를 찾는다면요. LG 디오스 식기세척기죠. 모델명이 여러 개라 헷갈리죠? 이것만 찾으면 됩니다. 이십오 년형 식세기 모델명에 전부 이가 있어서 요것만 찾으면 돼요. 리뷰할 제품은 논스팀 식세기인데요. 가격은 팔십만 원대입니다. 네이처 베이지 컬러라서 화이트나 베이지 계통의 인테리어라면 이보다 깔끔하고 잘 맞을 수 없겠죠? 특히 이 세 가지 포인트 주목해주세요. 기름때까지 싹 날려버리고 싶으세요? 빠르고 강력한 세척에 일 등 공신 토네이도 세척 날개를 믿으세요. 양방향으로 회전하는 네 개의 날개와 좌우로 움직이는 두 개의 멀티모션 날개로 이루어졌는데요. 빈틈없이 구석구석 세척되고요. 이 날개 덕분에 오십사 개의 입체물살이 만들어집니다. 상중하에서 분사되는 물살이 더 빠르게 세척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물얼룩 자국 신경 쓰이죠? 투명하고 깨끗한 그릇을 위해 연수장치가 적용되었습니다. 세척수에 석회질 물질을 감소시키는데요. 물얼룩을 최대 사십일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역시 자동 문열림 기능이 있습니다. 세척 완료 후에 안전한 온도가 되면요. 자동으로 문이 열려서 습기나 냄새를 배출하는데요. 건조에 더 박차를 가해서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물얼룩을 제거해줍니다. 선반의 높낮이도 조절할 수 있는데요. 큰 냄비도 편하게 수납할 수 있고요. 하단에는 접거나 펼 수 있는 식기꽂이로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편한 게 이 자동 코스 세척이에요. 시간과 에너지 등 상황에 맞게 설정할 수 있고요. 원하는 대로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메리트가 큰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진짜 다 만족하더라고요. 식세기는 물 절약해주는 거 다 알죠? 근데 전기도 절약해주는 거 아세요? 무려 에너지 소비효율 일 등급이라서 물과 전기를 같이 절약해줍니다. 가성비 좋고 필요한 기능만 딱딱 있는 이 식세기를 어떻게 놓치겠어요? 미디어 식기세척기, 진짜 가성비 식세기를 찾으세요? 다른 기능 다 필요 없고 기본만 충실하면 되고요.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한 식세기 찾는다고요? 미디어 식기세척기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사십만 원대입니다. 진짜 이 가격 실화냐고요? 십이인용 빌트인 식세기 맞고요. 미디어는 이백 개 국가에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의 맨시티 공식 파트너사인 기업입니다. 믿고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깔끔하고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과 모두가 선호하는 two 컬러입니다. 블랙과 실버의 두 옵션 중 선택할 수 있어요. 가성비 제품은 진짜 기본만 잘해도 만족하는데요. 우선 세척을 보면요. 상하의 이중 날개가 삼백육십 도 회전합니다. 고온으로 강력한 물줄기가 분사되고요. 냄비에 눌러붙은 기름때나 김치국물이나 소스 자국 등 전부 다 쓸어버립니다. 자동 문열림 기능도 빼놓을 수 없죠. 이거면 충분합니다. 제품 내부의 습기도 배출하고 음식물 냄새도 없애주고 남아있는 물자국도 방지해주니까요. 좀 아쉬운 건 건조 기능 자체가 없는지 다른 제품에 비해 쉽게 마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플라스틱 식기류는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 대용량 수납도 눈여겨볼 만한데요. 많은 양의 식기를 한 번에 넣을 수 있고요. 타로 되어 있는 트레이는 높이 조절도 가능해서 그릇에 맞게 넣기 편합니다. 수저 바스켓이 있어서 젓가락이나 가위는 따로 담을 수 있고요. 조작 패널도 직관적이라 딱 보고 어떤 상태인지 확인할 수 있어요. 이미 진행 중이어도 세척 코스를 변경할 수 있고요. 식기도 추가할 수 있어요. 세척 코스는 무려 일곱 가지나 됩니다. 그날 식사 상황에 맞게 이것저것 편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 이 가격에 이 정도 기능만 있어도 충분히 알차게 써먹을 수 있지 않나요? 심지어 십이인용 빌트인에 로켓 설치도 되거든요. 시래기 입문자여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빌트인 십이인용 식세기를 리뷰해봤는데요. 지금 가장 잘 팔리는 식세기 삼 대장입니다. 세 가지 식기세척기를 요약해보면요. 삼성과 엘지는 가격대도 비슷하고 물소비량이나 기능도 비슷합니다. 다만 삼성이 더 컬러 옵션이 많고요. 걸레받이 설치 여부도 다릅니다. 엘지 식세기는 에너지 소비효율 일 등급이라 전기도 같이 절약되는 게 좋고요. 기능은 다양하지 않지만 기본에 충실하고 무엇보다 가격 부담이 너무 적어서 미디어 식기세척기도 매력적이에요. 가성비가 일 순위면 선택할 만하죠. 모두 로켓 설치라 빠르고요. 설치 비용도 포함되었습니다. 가성비 좋고 설치도 편하고 진짜 이 중에 하나만 사도 절대 후회 안 합니다. 이제 식세기 고민 그만하고 바로 골라주세요. 다음 영상도 꿀팁 리뷰 가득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